안녕하세요. 낭랑서가의 긍정낭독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는 지금 이 순간부터 나의 힘을 주장합니다. 미래의 가능성 챕터를 낭독합니다. 내 삶을 치유할 힘은 오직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무기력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 마음과 생각을 다스릴 힘이 있습니다. 생각이 내 삶을 창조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더 이상 자신을 희생자로 여기는 무기력한 생각을 하지 않기로 결정합니다. 나는 불평과 징징거림을 멈추겠습니다. 나는 현재 이 순간에 머물며 생각의 힘을 느끼고 그것을 현명하게 사용하겠습니다. 나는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생각을 선택할 것입니다. 또한 삶에 대해 감사하고 감탄하는 생각을 할 것입니다. 나는 나를 창조한 우주의 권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삶은 언제까지나 나를 지원해주며 또한 사랑해줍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부터 나의 힘을 주장합니다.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힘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기회의 문. 자연은 진공을 싫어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빈 공간에는 무엇이든 채우려고 합니다. 우리 삶에서도 어떤 것이 떠나고 나면 다른 무언가가 와서 그 자리를 대신하지요. 그러므로 지금 직장을 잃거나 가까웠던 사람을 떠나보낸 일도 그 자리를 대신할 훨씬 좋은 무언가가 올 거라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거나 앙심을 품는 대신 마음을 열고 두 팔을 넓게 벌리며 이렇게 말해봅니다. 전보다 훨씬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 나는 삶이 나를 돌봐준다는 것을 믿어. 나는 안전해. 그리고 변화를 기대하며 삶의 긍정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제부터 내 삶에 새롭고 놀라우며 행복한 일들이 생겨납니다. 하나의 문이 닫히면 또 다른 문이 열립니다. 이해력. 나는 배움의 소질이 있습니다. 매일 나는 내면에 존재하는 신성한 지혜를 향하여 나의 의식을 열어갑니다. 나는 생생히 살아 숨쉬는 지금이 너무나 기쁘고 내 삶에 다가오는 좋은 것들에 대해 뜨겁게 감사합니다.
삶 전체는 하나의 수업입니다. 매일 나는 마치 어린아이가 호기심에 가득 찬 눈으로 세상을 보듯 정신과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그리고 나는 새로운 통찰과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관점을 발견하고 나아가 삶이 어떤 식으로 펼쳐지는지 이해를 도와주는 새로운 사고방식을 발견합니다. 나는 이해를 확장해가며 지구에서의 삶이라는 수업에서 경험하는 모든 변화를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끊임없이 세상에 대한 이해의 범위를 확장해 나갑니다. 삶에 대해서 더 많이 이해할수록 당신의 세계는 더 확장되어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낭랑서가의 긍정낭독이었습니다.